한반도 지형이 있는 이 마을은 선암마을.
어, 아까 저 위에서 뗏목 봤잖아요. 여기가 이제 뗏목 마을인가 봐요. 전 아까 농자 천하지 대분이라고 써 있을 줄 알았는데 한반도 뗏목 마을이라고 써 있네. 야, 한번 타봐야 되겠습니다. 라이프 베스트를 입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뗏목을 좀 타보려고 왔습니다.
예, 요,
예, 어서 오십시오.
아, 아, 네, 네, 네.
요 위에 올라가셔서 구명조끼를 좀 입으시고.
아, 네. 엑스라지를 입어야 되겠는데?
좀 작지 않나요?
괜찮은데요? 그러면 이게 하루에 몇 번이나?
뭐 평상시에는 하루 한 열 서너 번 정도 갑니다.
아, 요 동네가 고향이신가 본데요?
예.
억양이 이 동네 김삿갓, 아니 김삿갓 저기 영월에 하도 김삿갓 김삿갓 그랬는데 삿갓은 처음 봅니다.
그렇습니다. 아, 잠깐 옆에 쓰고 다니는 사람이 없어 그렇지 뭐.
없어요, 없어요. 아니 두 분은 근데 약간 좀 생긴 다, 닮은 느낌이 드는데?
부모가 같아요.
아, 형제입니다.
부부가 같아? 아, 부모가, 아, 나 부부가 같다.
부모가 같다고.
아, 그러세요? 아, 이거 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아, 십오 년 됐어요.
어휴, 꽤 되셨네요. 네. 여름엔 사람 많겠는데요?
아, 많죠. 주말만 되면 엄청 많아요.
어, 어.
떼목이니까 때로 타죠.
뗏목.
<laughs> 때로 몰려와요.
그래서 뗏목인가? 때로 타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가보죠, 뭐. 예.
네네네. 이게 사실 뗏목이라는 게 우리나라가 저기 뭐 압록강에도 뗏목이 떴다, 뗏목이 많았던 문화잖아요. 이게 운반을 뗏목으로 많이 했었으니까.
그렇죠. 예. 주로 뭐 목재 운반을 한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목재 운반.
이제 경복궁이나 이런 거 궁궐 지을 때, 예, 운반 수단으로다가 뗏목으로 엮어서 간 거였기 때문에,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이게 지금 이게 이 물이 남한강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요게 지금 말하자면 남한강 상류예요, 여기가.
그러면 충주로 가서, 아, 그러면 이게 서울까지 가는 물이네요, 이게.
그렇죠?
예, 서울 한강으로 가는 거예요.
어, 아.
이 뗏목 체험은 영월이 관광지로 관심을 받기 시작하면서 생겨났다는데요. 마을 경제 활성화를 위해 도움이 되고 있답니다. 선암마을 토박이인 형제 서인석, 서현석 씨. 마을에서 농사를 지으며 사공일도 겸하고 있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출발 한번 해볼까요?
네네.
오늘 이 저 앞산 한반도 지도의 동쪽에서 출발을 해서 동해를 다 지나가면 저 남해로 해서 오늘 가다 가다 못 가는 인천까지만 가겠습니다.
어, 맞아요. 아, 아, 백령도 넘어서 못 가는구나.
아, 그렇죠.
아하.
예, 우리나라 저 한반도 지형상 남한만 갔다 올 것이라는 거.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 와서 또 그냥 가긴 뭐 하니까 오늘 노를 좀 한번 저어보시고. 어, 그렇죠. 자, 이쪽에 좀 오셔, 오셔가지고 요거 두 개 잡으시고, 음, 왼발을 요다 살짝 얹어 놓고, 자, 허리가 좀 이렇게 많이 가려면 저 오른발이 멀리 가야 되겠죠.
어디 가다 일을 시키니 이거? 네.
자, 나한테로 한번 쓱 밀어보세요. 음, 쭉 밀고 이렇게 허리가 슬쩍 제켜질 만큼만.
어,
아, 시선은 저 앞쪽에를 잘 봐야 되겠죠.
<laughs> 저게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자, 자, 잘 가고 있어요. 아, 자, 오늘 저 노래도 잘하시네.
사공의 뱃노래.
옛날 저 뱃노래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 자, 우리 저 이렇게 같이 잡고, 자, 후절 어기야 디어차 어이야 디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아하.
만경창파에 배를 띄우고 사랑하는
조선시대엔 강원도에서 자란 아람들이 금강송을 뗏목에 싣고 한양 마포 나루까지 운반을 했었답니다.
우리 님과 달구경 가잔다.
삼 미터 정도의 폭에 삼십 미터가 넘는 길이의 뗏목이 험한 물살을 넘어야 했습니다.
어기야 디어차 어이야 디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다른 지역과 연결해주는 서강의 물줄기는 이 지역 사람들에게 삶의 방편이자 생명수와도 같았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아주 잘 가고 있죠.
<laughs> 네.
자, 저기 물가에 보이죠, 바위.
네.
요 큰 건 울릉도, 저 작은 건 독도야.
아, 저기였구나. 아,
아, 독도 울릉도는 여기 있습니다.
아, 못 찾았어, 저 위에서.
아, 전망대에서도 안 보이지, 울릉도 독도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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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쪽을 살짝 돌아다 보면 또 요 쏙 들어갔다 요 나온 곳 있죠.
영일만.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
새벽 영일만에.
요가 포항 후미고다피. 아, 요거 아주 돌이 저 백만 불짜리 글랑. 어, 요 한 개 잡아보셔.
네, 네, 네.
저 강 건너보면 강변에 자갈 많은 곳이 있죠.
네, 네.
어, 그, 그건 무슨 시장이야?
자갈치지 뭐.
아, 그럼 요가 부산이네, 그지?
네.
아, 잘 알고 계시네.
하하하.
아, 요가 자갈치 시장. 왜 자갈이 쌓였느냐?
네.
여기 자꾸 던지다 보니 쌓인 거야. 오늘 저까지 던져보셔야 되는데.
네.
자, 시범을 내가 먼저 보일까요?
네.
어, 요렇게 잡으시고 갑니다.
네.
어. 자, 허리를 숙이고 야구 언더투스예요.
네.
쭉. 어, 저 사이즈죠?
오, 갔네, 갔어. 네.
한 개 갔어 벌써. 어, 저렇게 던져보셔요.
잘 잡으셔요?
잘 찍으셔요.
잘 잡으시라고?
저 물수제비 하는 거를. 자, 갑니다. 어이구, 잘했어요.
에휴, 못 갔네.
저 정도면 잘했어.
아이.
기회를 한 번 더 드리.
아, 그래. 아, 팔팔.
기회를 한 번 더 드려야지. 방어 갖고 가세요.
자갈치로 가자.
아, 오늘은 잘했어. 저거 봐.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점점 실력이 느네.
동해안을 출발해 서해안까지 일 킬로미터 남짓한 구간을 오가는데 약 삼십 분. 유유히 흐르는 뗏목을 타고 경치를 즐기다 보니 금세 지나가 버렸네요. 앞으로 백령도를 지나 압록강 신의주까지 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